겨울을 지내고 봄, 여름이 오면 사람들은 그동안 움츠리고 있던 몸을 서서히 기지개를 피면서 평소 즐기고 싶었던 취미생활을 하기 위해 자꾸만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한국은 외국인들이 봤을 때 전 세계 유일하게 취미의 전문성을 부여하는 나라라는 말을 하곤 합니다. 특히 한국은 계절별로 다양한 취미생활을 즐기기에 아주 적합한 나라입니다. 먼저 한국은 사계절이 있고 그렇다 보니 러닝, 등산, 사이클, 서핑, 스키까지 모든 것을 즐길 수 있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시기에는 특히 사람들은 사이클과 서핑을 굉장히 많이 즐기곤 합니다. 외국인들 역시 이러한 시즌에 맞춰 일부러 한국을 찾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최근 해외 커뮤니티에는 한국은 자전거를 타고 여행하기에 모든 것이 완벽하고 훌륭한 나라라고 표현할 정도로 자전거 도로가 굉장히 잘 갖춰져 있다고 합니다. 평소에도 한국에서 자전거 라이딩을 즐기던 한 외국인이 자신이 라이딩하는 새로운 영상을 공개한 적이 있습니다. 외국인이 달렸던 길의 정확한 위치를 알기는 어렵지만 봄철 아름답게 핀 벚꽃길을 달리는 모습을 보고 수많은 외국인들은 도대체 저곳은 어딘지 알려달라는 댓글이 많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의 관심이 커지자 영상의 주인공은 자신이 살고 있는 동네의 뒷길일 뿐이라며 한국에서 자전거 여행을 하려는 외국인들을 위해 자신이 직접 경험한 한국의 아름다운 자전거 코스에 대해 설명해 주었는데요. 그리고 놀라운 점은 그가 한국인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혹은 한국인보다 한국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글쓴이의 글에 따르면 한국은 기본이 농경지와 산 사이에 도시가 위치하고 있어 자전거를 타기에 한국만큼 최적의 장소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강원도는 한국의 북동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유난히 깊은 산속 도로와 자연을 함께할 수 있는 도로가 많아 라이딩하기에 굉장히 적합하고 매력적인 곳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게다가 한국의 경우 산길 구석구석에 아름다운 사찰이 있어 구경하기에도 적합하다며 한국을 소개했습니다. 강원도의 경우 산길 도로뿐만 아니라 한국에서 가장 긴 바다 도로가 강원도에서 시작돼서 남쪽의 부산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전국 일주 코스로도 많이 쓰이고 실제로도 굉장히 유명한 길이라고 합니다. 또한 강원도 다음으로 소개한 곳은 부산 및 대구 인근의 자전거 도로였습니다. 이곳의 도로를 가보면 알겠지만 수많은 전통 레스토랑과 건축물 그리고 이색 카페까지 다양한 곳을 체험할 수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게다가 수많은 국립공원과 숲길, 뻥 뚫린 농경지까지 있으며 부산의 경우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해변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어 꼭 추천하는 자전거 도로 중 한 곳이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전라도 또한 글쓴이를 감동시켰다 합니다. 글쓴이를 감동시킨 건 다름 아닌 자전거 코스도 코스지만 전라도에서 먹을 수 있는 손맛이 뛰어난 음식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글쓴이는 서울과 수도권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아무래도 한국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지역이기 때문에 라이딩을 권하지 않았지만 국경 부근의 일부 도로에서는 북한을 실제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완전히 현실적인 독특한 기분이 들어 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글쓴이가 한국에서의 자전거 생활에 푹 빠지게 된 건 자전거 동호회 때문이었다는데요. 한국의 자전거 문화는 지금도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있으면서 동시에 한국인들은 공동체 의식이 강하기 때문에 라이더들이 주말에 모여 단순히 자전거만 타는 게 아닌 커피도 마시고 밥도 먹고 여러 가지 교류를 하면서 지내는 특유의 분위기가 너무 좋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처럼 외국인이 얼마나 한국에서 자전거 타기를 좋아하는지가 느껴지는 글이었습니다. 이 밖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댓글을 통해서 저마다 한국에서 자전거를 타봤다며 한국은 굉장히 아름다운 곳이라고 설명했는데요. 또 다른 네티즌들은 어떻게 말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난 지난밤 집 근처 한강에서 자전거를 빌려 2시간 정도 자전거를 탄 적이 있습니다. 그때 내 옆을 지나가는 수많은 사람들과 인사를 하면서 난 이곳에서 제대로 자전거를 한번 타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사람들뿐만 아니라 그곳의 풍경도 대박이었습니다. 옆으로는 한강의 아름다운 야경이 눈에 들어오고 또 위로는 무수히 많은 아름다운 나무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9시가 넘은 밤에 아무렇지 않게 자전거를 무사히 탈 수 있다는 것과 자전거를 타면서 눈에 들어오는 모든 것들이 내겐 충격이었고 지금은 한국에서의 행복한 추억으로 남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네티즌 역시 이렇게 말했습니다. 매년 봄이면 한국으로 자전거를 타러 여행 가곤 합니다. 때문에 당신은 한국에 거주하면서 한국인 친구들과 함께 동호회를 형성해 자전거를 탈 수 있는 게 너무 부럽습니다. 실제로 꽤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의 이런 아름다운 풍경을 즐기기 위해 라이딩 여행을 계획하고 있다 합니다. 비단 자전거뿐만 아니라 오토바이와 자동차를 타고 오직 한국에서의 드라이브만을 계획하고 한국에 입국하는 사람도 점차 많아지고 있고 말이죠. 심지어 KTX나 비행기가 아닌 버스를 이용해 바깥 풍경을 바라보면서 전국을 일주하려는 계획을 가지는 외국인들도 점차 증가하고 있다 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해당 내용을 보고 외국인들은 실제로 어떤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에서도 한강을 따라서 라이딩을 하면 굉장히 좋을 것입니다. 물론 서울이 아닌 지방 도시만이 가지는 아름다움도 있겠지만 서울에서 라이딩하는 것도 한국을 즐기기에 아주 적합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한강 자전거 도로를 따라서 1시간 정도를 달리면 한국을 절대 떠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한국처럼 자전거 도로까지 완벽한 나라는 이 세상 어디에도 없을 거고 그 완벽한 도로에 완벽한 풍경까지 갖췄으니 라이더들에게는 완전히 천국이나 다름없을 겁니다. 한국에서 자전거를 타고 도시에서 다른 도시로 이동하며 여행을 하고 싶다. 그래서 난 지금 한국에서의 자전거를 타고 전국 일주를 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고 있어. 혹시나 해본 사람들 중에서 좋은 코스가 있으면 추천해 주길 바래. 한 가지 확실한 건 한국은 자전거 라이딩에 대해서 굉장히 저평가된 나라인 거야. 한국에 대해 제대로 이해하려거든 한국만큼 라이딩하기 좋은 곳은 아마도 또 없다는 걸 알아야 되는데 말이야. 한국이 라이딩하기에 좋은 나라라는 건 솔직히 인정하는 바입니다. 그런데 굳이 코스를 계획해 두지 않아도 한국은 충분히 좋아요. 그저 한강의 자전거 코스만 따라가도 굉장히 행복할 것입니다. 난 아직도 한국에서 했던 라이딩 생활이 그립습니다. 한국에 있을 때 자전거를 꽤 많이 탔습니다. 당시에는 중국에서 넘어온 미세먼지로 인해 고생했지만 그래도 아주 환상적이고 좋았습니다.
5년 전 한국에서 자전거로 전국 여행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자전거 여권이라는 멋진 제도가 있는데 국토대장정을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준비된 것으로 여권의 루트를 따라가 보면 다른 도시의 여권 도장을 얻을 수 있습니다. 멋진 자연 경관도 보고 도장을 받는 재미도 있고 완전히 일석이조였어요. 한국이 좋은 점은 무엇보다 사람들이 굉장히 친절하다는 것입니다. 저도 자전거를 타며 전국을 일주한 적이 있습니다. 한 번은 지쳐서 그늘에서 쉬고 있는데 전혀 모르는 사람이 내게 다가와 음식과 물을 나누어 줬습니다. 별거 아니라고 생각될지 모르지만 제게는 굉장히 큰 감동이었습니다. 두 명의 친구와 자전거를 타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여행을 간 적이 있어 여행하는 동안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었어. 그리고 우리는 모두 여자였지만 새벽에도 자전거를 타더라도 전혀 무섭지 않았어. 치안까지 완벽했다고. 4대강 길을 자전거로 달려본 적이 있습니다. 그곳의 길은 서울과 부산 사이를 연결해 놓은 자전거 길이기 때문에 한국에서 라이딩을 하려는 사람이 있다면 반드시 가보길 추천해요. 저도 그 길을 따라 가본 적이 있습니다. 가다 보면 매우 많은 도시와 마을을 지나치게 되는데 길에는 수많은 화장실과 편의점 등이 있어서 좋았습니다. 음식과 물 필요한 모든 것들은 어디서든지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 텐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